안녕하세요. 큰고래TV입니다. 오늘은 반도체로 유명한 동탄 신도시 화성시 송동 동탄 린 스트라우스 더 레이크 42평형을 아파트를 경매 리뷰하겠습니다. 요건은 사건 번호가 2023 타경 6184인데요. 동탄 2 신도시에서 쌍두마차를 이루는 아파트가 동탄역에 있는 롯데캐슬, 동탄 롯데백화점이 옆에 있죠. 그 다음에 남쪽으로 좀 내려오면 동탄 호수공원이 있습니다. 호수공원에 동탄 린 스트라우스 더 레이크가 쌍두마차입니다. 그래서 북쪽으로는 롯데캐슬, 남쪽으로는 이 우미린 이 아파트가 아주 딱 버티고 있죠. 그래서 요건을 오늘 리뷰하겠습니다. 요건은 사건 번호가 2023 타경 6184입니다. 42평형이에요. 제곱미터로 106 정도 됩니다. 106제곱미터. 그리고 106동 21층 2호입니다. 상당히 높고 뷰가 멋있는 데고요. 최초 감정가격은 14억입니다. 그래서 수원지방법원 소관인데 1차에 입찰돼서 2차에 9억 8천부터 시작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도 4월 8일입니다. 요건은 현재 그 방교 초등학교, 그 다음에 동탄 호수공원, 동탄역, 그다음에 트레이더스 이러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요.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CGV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파리바게트, 뭐 버거킹, 아주 뭐 주상복합이라 은행 이런 게 잘 갖춰져 있어서 입주만 하시면은 원스텝으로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는 데입니다. 현재 요건은 감정금액이 14억이었습니다. 14억이었는데 시세의 14억이 지금 시세가 좀 그 정도 합니다. 30%가 됐으니까 9억 8천인데 9억 8천에 시작을 하는데 어떤 분이 제일 높게 써서 1등이 되느냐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이버 시세를 보면은 106동이 한 13억 2천, 3천, 14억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매물은. 그럼 그건 호가고요. 약간 조정이 되겠죠. 요걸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참고로 낙찰을 받고 싶으신데 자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저희한테 이번에 경매 입찰을 하시면서 저희한테 맡겨주시면은 저희가 대출까지 연결해 드리고요. 화성시는 자금 조달 계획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70%, 80%까지 신용도에 따라 좀 틀리는데 자금 지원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한도가 1금융권보다는 조금 높기 때문에 금리는 5%대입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낙찰부터 경매, 그다음에 명도 안내까지 완스톱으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한테 의뢰하시면 되겠고요. 요건은 방교 초등학교가 있고요. 방교 중학교, 정현고등학교, 호수공원 있어서 아이들이 교육하기는 너무나 좋은 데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에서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은 그 소유자가 이해준 씨입니다. 이해준. 그 다음에 2022년도 5월 달에 신상호란 분이 이제 근저당권을 설정했어요. 13억 원을. 그런데 이분이 이제 청구한 금액이 11억 5,600입니다. 그래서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은 없고요. 근저당을 해준 상태에서 이분이 그 윤땡땡이라는 분한테 임대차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주자는 현재 소유자가 사는 게 아니고 윤땡땡 분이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현재 근저당보다는 후순위이기 때문에 어떠한 그 문제는 없는데 나중에 낙찰을 받으시고 명도 관련해서 약간의 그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해당 단지가 이제 956세대고요. 총 6동. 그래서 32층형이 있고 35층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은 2019년도 12월 19일 날 사용 승인이 된 거고요. 우미건설에서 시행을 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 이 물건은 경기도 화성시 송동 694번지, 도로명은 경기도 화성시 동탄대로 181입니다. 그래서 면적은 131A 타입, 131B 타입, 140AB 타입, 151 타입이 있습니다. 이분 참고하시고, 요건에 대해서는 지금 전용 공급 면적은 140제곱미터인데 전용 면적이 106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그 42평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방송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이 아파트가 좀 단타하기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얘기를 왜 했냐면은 요즘에 제가 이제 아파트하고 여러 가지 매물을 올리는데 의외로 단타를 하고 싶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단타 물건을 좀 구해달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이 동탄 린 레이크 아파트를 찍게 된 건데, 이 아파트를 보시다시피 요거는 현재 그 시세가 그 13억대에 나와 있어요. 13억대. 13억대 나와 있는데 2024년도에 14억 9천, 2023년도 10월 달에 13억 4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거는 지금 앞에 있는 호수 view가 정확히 나오는 데입니다. 정확히 나오는 데를 그 거래 가격이 나온 거고, 그렇지 않고 이 106동 같은 경우는 도로 쪽으로 있어요. 그러니까는 호수view 101동, 102동보다는 뒤편에 있기 때문에 조금 현재 호가로 나와 있는 가격이 조금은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 106동 이 물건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거를 약간 그 저희가 희망하는 금액, 제가 이제 금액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희망하는 금액으로 낙찰이 된다라면은 그 앞에 호수비하고 비슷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1년 이내에 단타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양도세는 뭐 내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요건을 단타 물건으로 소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2024년도에도 13억에 거래가 됐다가 취소가 됐거든요. 22층짜리가. 그래서 요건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동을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요거는 그 해당 동하고 비슷한 동입니다. 그래서 그 13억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그 이 건에 대한 그 낙찰 가격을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4억 9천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로 그냥 view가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2023년도 7월달, 4월달, 2023년 3월달 이렇게 보시고, 의외로 그 매매 사례는 좀 적은 편이에요. 여기가. 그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파트 단타에 제일 유념할 거는 물리지 않아야 돼요. 물리지 않아야 되고, 왜냐하면 좀 그 관련 비용이 비싸지 않습니까? 취득세도 비싸고 대출 이자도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파트의 단타는 주식하고 틀립니다. 물리면 안 돼요. 물리면은 자금이 경직되고 동맥경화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은 아파트는 2년 이상을 가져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꼭 단타를 하신다면은 요건을 하십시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